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장공과 십오 과 여호사밧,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칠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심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아멘. 예, 그래서 그동안은 조금 악한 왕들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봤는데요. 이번에는 성경에서 선한 왕으로 묘사되는 여호사밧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서론의 내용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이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심판하신다입니다. 여호사밧은 그 이름 뜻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산 사람입니다. 여호사밧은 남유다의 제사 대 왕으로서 아사왕과 아수바 사이에서 태어났고 삼십오 세에 왕위에 올라 이십오 년간 통치했습니다. 불의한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이나 아하시야와의 연합 같은 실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해 히스기야, 요시야와 함께 유다의 삼 대 선왕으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그의 모습을 몇 가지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호사밧은 아까 읽어드린 대로 히스기야, 요시야와 함께 유다의 삼 대 선왕으로 불리는 사람입니다. 그의 어떤 모습들이 성경으로 하여금 그러한 평가를 하게 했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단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일. 여호사밧은 하나님만 섬겼습니다. 여호사밧은 왕위에 오르자 우상과 산당을 파괴했습니다. 역대하 십칠 장 삼 절에서 사 절, 육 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우상과 산당은 하나님을 배반함의 상징입니다. 여호사밧은 자기 선대에 만연해 있던 우상과 산당을 파괴하고 온 백성이 하나님만 섬기게 한 것입니다. 온 백성의 마음이 하나님께만 향하게 한 것입니다.
그는 또한 아버지 아사왕 시대로부터 남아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냈습니다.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동성애를 못하도록 한 것입니다. 동성애에 대한 성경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동성애는 하나님이 금하신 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의 악한 사조가 동성애를 미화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동성애는 자연스러운 것도 미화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죄입니다. 우리는 그것에 단호히 맞서 싸워야 합니다. 물론 동성애자도 우리가 사랑으로 품어야 할 대상입니다. 그러나 동성애 자체를 문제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죄인은 사랑해도 하나님이 금하신 죄를 옳다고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국회에서 자주 거론되고 추진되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차별금지라는 그럴듯한 말로 동성애를 미화하고 조장하는 악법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르며 남녀 양성을 주장하는 사람들을 차별하는 법입니다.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름의 차별법입니다. 여호사밧은 또한 많은 방백과 레위인, 제사장이 백성에게 율법을 가르치게 해 사람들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했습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고 행하도록 가르친 것입니다. 우상과 산당을 척결하고 남색하는 자들도 내쫓고 백성들에게 두루 말씀을 가르치니 하나님이 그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역대상 십칠 장 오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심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라고 말합니다. 또한 역대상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심에 블레셋 사람들 중에서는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리며 은으로 조공을 바쳤고 아라비아 사람들도 짐승떼 곧 숫양 칠천칠백 마리와 숫염소 칠천칠백 마리를 드렸더라. 여호사밧이 점점 강대하여 유다의 견고한 요새와 국고성을 건축하고 유다 여러 성에 공사를 많이 하고 또 예루살렘에 크게 용맹스러운 군사를 두었으니 우상과 죄된 관습을 버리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니 하나님께서 그를 견고하게 하시고 사방이 복종하게 하시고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치게 하신 것입니다. 우상과 죄를 버리고 전심으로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형통의 비결입니다. 승리의 비결입니다. 풍파를 잔잔케 하는 비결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사 절에서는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형통하고 싶으십니까? 영광과 생명을 누리고 싶으십니까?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위해 일하고 섬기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십니다. 형통하게 하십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인물들을 살펴보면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는 그가 우상을 따랐는가 아니면 하나님만 전적으로 따랐는가라는 점입니다. 여호사밧은 당시 남유다에 있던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자신을 포함하여 모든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만 따르도록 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게 한 것입니다. 내가 저지르고 있는 모든 죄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근본임을 우리가 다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문단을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모압과 암몬의 동맹군이 유다를 침입해 나라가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여호사밧은 처음에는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며 간구하고 온 백성들을 금식하게 하고 모든 백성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에 그 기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나라의 위기 앞에서 온 백성과 함께 전심으로 주님을 찾으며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위기에서 부르짖는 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주시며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여호사밧은 성가대를 조직해 군대 앞에 세우고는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라고 찬송을 부르며 적들을 향해 나아가게 했습니다. 그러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복병을 두어 적들을 치게 하셔서 적군 가운데 자중지란이 일어나 서로 죽고 죽여 전멸했습니다. 여호사밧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기적의 선물이었습니다. 그러한 은혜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싸우지도 않고 승리했습니다. 전리품을 거두는 데만 사흘이 걸렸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위기 앞에서도 기도하고 찬양하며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가니 승리를 주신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기도하는 자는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기적을 당기는 방아쇠라고 합니다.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자 존 낙스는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고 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길을 여십니다. 사람의 한계를 뛰어넘게 하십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배워야 할 여호사밧의 장점은 바로 그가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개인과 나라의 큰 위기 앞에서 여호사밧은 오직 전심으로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가 일어났을 때에 무엇을 가장 먼저 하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의 삶에 항상 기도를 먼저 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세 번째 문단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여호사밧은 아합과 동맹을 맺는 실수도 했습니다. 여호사밧의 유일한 단점은 이스라엘의 패역한 왕 아합과 혼인관계를 통해 동맹을 맺은 것입니다. 자기의 아들 여호람을 아합의 딸 아달랴와 결혼시킴으로써 솔로몬이 죽은 후 계속되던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전쟁이 종식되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두 나라는 그 동맹을 기반으로 아람의 길르앗 라못을 공격했다가 북이스라엘 왕 아합은 전사하고 여호사밧은 겨우 목숨만 구하는 치명타를 입었습니다. 여호사밧은 전쟁을 주저했지만 아합의 고집으로 인해 마지못해 전쟁에 나갔다가 입은 결과입니다. 그 후 선지자 예후의 책망을 받았습니다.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선한 왕 여호사밧이었지만 안타까운 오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아무리 좋아도 가까이 지내는 사람을 잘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 선한 사람과 가까이 하며 선한 영향을 주고받아야 합니다. 믿음의 상승 효과를 줄 수 있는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아합과 함께한 것은 선한 왕 여호사밧의 안타까운 실수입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었습니다. 유다의 만연해 있던 바알과 아세라상을 무너뜨리고 산당을 부쉈습니다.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섬겼습니다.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나라의 위기를 만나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함으로 승리했습니다. 우리도 여호사밧과 같은 믿음으로 주님께 인정받고 축복을 누리고 나누는 삶이 돼야겠습니다. 네, 선한 왕이었던 여호사밧에게도 오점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거절했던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과 동맹을 한 것이었습니다. 선지자 예후는 여호사밧에게 아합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까 라고 물음을 던지며 여호사밧에게 책망이 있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오점만을 기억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에 여호사밧이 살아왔던 모든 삶을 기억하시며 선하였다고 칭찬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실수 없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실수하고 잘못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산다면 여호사밧이 받았던 축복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소그룹공과 십오 과 여호사밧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고요. 나눔과 삶의 적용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눔과 삶의 적용을 다 읽어보셨으면 오늘 주신 말씀을 삶에 적용하며 기도하시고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